네, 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랑 3단원 자신의 경험을 글로 써요 해서 112쪽에서 113쪽 내용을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과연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지 교과서 펴고 준비해 볼까요? 네, 112쪽을 보면 자신이 쓴 글을 고쳐 쓰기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내가 쓴 글을 고쳐 써보는 활동을 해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밑에 1번에 보면 110쪽에서 쓴 글을 친구들과 바꾸어 읽고 고쳐 쓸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읽어볼 수는 없으니까요. 나중에 가족분들한테 한번 여러분들이 고쳐 쓴 글을 확인해 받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고쳐 쓸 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 친구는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는지를 써야 해 라고 말하고 있죠. 그쵸? 여러분들이 쓴 글을 한번 읽어봤을 때 이때 내가 들었던 생각이나 느낌이 잘 나와 있는지를 확인해 주면 좋겠고요. 다음에 있었던 일을 더 자세히 쓰면 좋을 것 같다. 내가 언제, 어디서, 누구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게 잘 안 나와 있으면 이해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더 자세히 쓰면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는 표현을 많이 쓰면 좋겠어 라고 말하고 있네요. 너무 어렵거나 좀 딱딱하게 쓰면은 글을 읽는 사람도 재미가 없죠. 그래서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는 표현을 많이 쓰면 좋겠다라고 적었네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고 거기 빈칸에 적어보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띄어쓰기를 제대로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띄어쓰기를 안 하면 글을 읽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 띄어쓰기를 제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그 밑에 볼게요. 자신이 쓴 글의 내용이나 표현에서 고치고 싶은 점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110쪽에 썼던 글을 읽어보고 고치고 싶은 점을 찾은 다음에 다시 고쳐 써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선생님이 예시로 한 가지 글을 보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110쪽에 다른 친구가 쓴 글을 선생님이 한번 가져와 보았는데요. 제목은 제주도라는 글이네요. 인상 깊었던 일이 제주도에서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쓴 글을 한번 읽어보고 우리가 잘한 점 그리고 고쳤으면 좋겠는 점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글을 한번 읽어보면은 제목, 제주도. 작년 여름방학에 제주도로 2박 3일 여행을 다녀왔다. 첫째 날에는 바닷가에 가서 수영을 하고 회는 먹었다.
그리고 숙소에 와서 잤다. 둘째 날에는 우도에 갔다 왔다. 배를 타고 갔다 왔는데 날씨가 좋은 날이어서 풍경이 더욱 예뻐 보였다. 가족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고 좋은 추억을 남기고 와서 행복했다. 마지막 날에는 성산일출봉에 갔다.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하고 출발하여 피곤했지만 일출을 보니 잘 왔다는 생각이 들었다. 점심으로 고기국수를 먹고 집으로 돌아왔다. 이 친구가 쓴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한번 그러면 잘한 점, 이 글을 읽고 우리가 이 부분은 잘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가 있을까요? 그쵸? 이 친구의 글을 읽으면은 일단 이 부분, 풍경이 더욱 예뻐 보였다. 가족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고 좋은 추억을 남기고 와서 행복했다. 를 보면은 이 친구가 이 당시에 어떤 마음이었고 어떤 생각이었는지를 잘 알 수가 있어요. 또 뒤에 마지막 문단에서도 피곤했지만 일출을 보니 잘 왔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아, 이때 이런 생각이 들었구나, 이런 마음이구나 라는 걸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잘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쉬운 점, 고치면 좋을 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눈에 몇 가지가 보이는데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일단 제일 처음으로는 여기 보면은 지우기 박사님이 하는 말 볼게요. 제목은 자신이 쓴 글에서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어떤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지를 생각해서 정해야 한다 했죠. 자, 그럼 이 친구가 쓴 제목, 제주도라는 제목은 여기에 잘 맞는 제목일까요? 그쵸? 뭔가 좀 아쉽죠? 그냥 딱 세 단어, 세 글자 제주도라는 것보다는 어떤 제주도인지, 제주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나타낼 수 있는 제목이 좀 더 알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고치면 좋겠고요. 또 첫 번째 줄 읽어보면 작년 여름방학에 제주도로 2박 3일 여행을 다녀왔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추가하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을까요? 그쵸. 여기 부분에 누구랑 갔다 왔는지가 빠져있죠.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첫째 날에는, 둘째 날에는, 마지막 날에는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 아쉽나요? 맞아요. 띄어쓰기가 좀 잘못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띄어쓰기도 올바르게 해주면 좋겠다라는 걸 우리가 알려줄 수 있겠고요. 또 마지막으로 여기랑 이 부분을 보면 숙소에 와서 잤다, 점심으로 고기국수를 먹고 집으로 돌아왔다 라고 끝내는 거는 뭔가 좀 재미가 없고 좀 아쉬운 표현이죠. 좀 더 어떤 일이 있었고 끝맺음을 잘 해주면은 글이 더 풍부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도 뭔가 더 추가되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고치면 더 좋은 글이 될 것 같다라고 우리가 조언을 해줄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 한번 적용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친구에게 알려주어서 더 좋은 글로 고쳐 써본 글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방금 전에 읽었던 이전 글이랑 비교하면서 어디 부분을 잘 고쳤는지 볼게요. 자, 제목부터 일단 바뀌었죠. 행복했던 제주도 가족여행. 제주도에서 제목이 더 풍부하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떤 걸 나타내고 싶은지를 우리가 딱 제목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족들과 갔다 왔다라는 게 추가됐네요. 좋죠. 그 다음에 첫째 날에는 여기에 알맞게 띄어쓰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띄어쓰기도 알맞게 고쳐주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그리고 숙소에 와서 잤다 이 부분보다는 재미있게 놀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 정말 꿀맛 같았다 라고 이때 느낌을 딱 살려서 첫째 문단을 마무리를 해줬네요. 그래서 좀 더 글이 풍부해졌어요. 그 다음 여기도 잘 띄어쓰기를 했고요. 그리고 더 좋은 부분을 남겨놓았고, 세 번째 문단도 띄어쓰기 잘 해주었고, 마지막에도 가족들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던 여행이었다 라고 여기 부분이 바뀌었죠. 그래서 원래 첫 번째 글보다 좀 더 좋은 글로 고쳐서 써주었어요. 잘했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쓴 글을 한번 스스로 고쳐볼 건데요. 거기 나와 있죠. 111쪽에서 자신이 점검한 내용과 친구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하여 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어떤 점을 점검하면 좋을지 정한 다음에 직접 자신이 쓴 글을 고쳐 써보도록 할 거예요. 방금 전에 보여줬던 제주도라는 친구의 글을 보고 어떤 부분을 고치면 더 좋은 글이 됐는지 우리 확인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쓴 글을 알맞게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뒤에 교과서 붙임사의 글쓰기 자료를 활용해서 거기다가 글쓰기를 하면 되는데요. 잘 생각해보고 내가 이전에 썼던 110쪽에 썼던 글이 아쉬운 점이 어떤 게 있나 생각해 본 다음에 알맞게 한번 다시 고쳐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붙임사의 글쓰기 자료에 고쳐쓰기를 완료한 학생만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지금부터 영상 잠시 멈췄다가 거기 글쓰기 자료에 잘 고쳐서 다 쓴 사람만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한번 다 글을 고쳐 써 보았나요? 쉽진 않죠. 내가 쓴 글을 알맞게 다시 고쳐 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3학년 학생들은 할 수 있는 거니까 선생님이 한번 같이 해보도록 했고요. 자, 이제 113쪽에 보면은 원래는 친구가 잘한 점을 칭찬해 보는 건데 이번에는 오늘 여러분들이 방금 쓴 글, 고쳐 쓴 글을 가족들에게 확인을 받아볼 거예요. 우리 가족들에게 내가 고쳐 쓴 글을 읽어준 다음에 혹은 보여준 다음에 가족에게 어떤 점이 잘 됐는지 한번 칭찬을 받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친구 이름, 여기에는 가족 이름을 쓰면 되고요. 잘한 점 한 개를 찾아서 여기에 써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 혹은 동생, 누나, 형, 오빠 다 돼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내가 쓴 글, 방금 전에 붙임 자료에 썼던 글을 확인하고 잘한 점을 쓰면 이 3번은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4번. 글 쓴 뒤에 고쳐 쓰기 하면 좋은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왜 우리가 고쳐 쓰기를 해야 될까? 좋은 점을 한번 찾아본 건데, 첫 번째 친구는 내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효과적으로 표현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 방금 제주도 글에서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었죠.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 그래서 글을 고쳤으면 좋고요. 다음 잘못된 띄어쓰기나 혹은 표현, 맞춤법을 고칠 수 있죠. 그쵸? 사람이니까 우리 실수할 수 있는데 한번 고쳤으면은 그 실수를 만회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점이 좋을까요? 생각해보면은 이런 의견이 있을 수 있겠죠. 읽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글을 고칠 수 있어. 좀 더 쉽게 쉬운 표현으로 고칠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글을 쓰면은 고쳐 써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썼던 글을 한번 고쳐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네. 그래서 그 고쳐 쓴 글은 이따가 가족들에게 한번 확인을 받아보세요. 113쪽에 3번에다가. 자, 그래서 오늘도 새롭게 또 글을 쓰느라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선생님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어요. 안녕.